네, 감독님부터 차례로 인사 부탁드릴게요.
안녕하세요. 그림자 고백 감독을 맡은 이대균입니다. 와주셔서 감사합니다. 아직 보기 전이시니까요. 여기 옆에 서 계신 배우분들이 감정 연기를 정말 기막히게 잘 하셨거든요. 그러니까 많이 기대하시고 개인적으로는 영화가 끝날 때 여러분들이 많이 슬퍼하시고 많이 우셨으면 좋겠습니다. 그래서 그 목표가 이루어졌을 때 집중해서 봐주시고요. 네, 감사합니다.
네, 그림자 고백에서 윤호 역을 맡은 레인이라고 합니다. 네. 오늘 또 이렇게 정말 많이 와주셔가지고 정말 너무 감사드리고요. 정말 저희가 다 같이 노력해서 정말 고생해서 만든 작품이니까 예쁘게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네. 그리고 아시겠지만 웨이브 버전과 그리고 극장 버전이 좀 달라요. 그래서 아무래도 더욱더 깊은 감정을 느끼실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 되도록이면 극장에서 많이 봐주시면 정말 너무 감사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안녕하세요. 서리 역을 맡은 홍승희라고 합니다. 이렇게 또 그림자 고백 보러 극장까지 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. <laughs> 이미 보신 분들도 계시고 <laughs> 아직 안 보신 분들도 계시겠지만 아직 안 보셨다면 재밌게 또 즐겨주시고요. 그리고 이미 보신 분들도 또 재밌게 다시 한번 <laughs> 즐겨주시고 주변 분들께 소문 많이 많이 내주시고 돌아갈 때 조심히 집에 돌아가시고 오늘 가셔서 맛있는 거 드시고 <laughs> 감기 조심하시고 항상 건강하세요. 감사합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초이 역할을 맡은 함은정이라고 합니다. 네, 개봉하자마자 달려오신 분들도 있어서 N차 관람하신 익숙한 얼굴들도 많이 보이는데요. 네, N차 관람 해주신 분들은 이 영화 보니까 볼 때마다 색다른 재미가 있고 한 번 본 거, 두 번 본 거 좀 다르다라는 리뷰들 주변에 많이 많이 소문 내주시고요. 처음 관람하시는 분들은 예상 외에 생각보다 이 영화 되게 잔잔하고 슬프고 여운이 있네라고 느끼실 수 있는 영화입니다. 즐겁게 관람해 주시고요. 주변에도 입소문 많이 내주시고 리뷰도 많이 써주세요. 그리고 12월에는 KBS에서도 또 방영하니까요. 그때 버전은 지금 나오는 버전하고 같지만 날씨가 추워지고 보시면 또 다른 재미가 있을 거니까요. 그것도 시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재밌게 보세요. 감사합니다.
네, 저희 다 같이 인사드리고 마무리하겠습니다. 차렷, 인사. 감사합니다. 그리고 저희 사인 포스터 준비가 되어 있는데 영화 끝나고 나가실 때 매표소에서 찾아가시면 된다고 합니다. 재밌게 관람하세요.